둘, 셋.
Let's get crazy! 안녕하세요, 위키미키입니다.
Ki Ling 많이 기다렸죠? 저희가 드디어 공식 팬클럽 Ki Ling 1기를 모집하는 얘기 들었습니다!
네, 많이 기다리셨을 Ki Ling 1기 모집 기간은요, 2020년 2월 17일 월요일부터 4월 30일 목요일까지입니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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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laughs> 저도 1기 키링에 가입하고 싶은데 어디서 가입하면 되나요?
네, 유정 어린이 Ki Ling 1기는 브이라이브 팬십을 통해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네, 가입하시는 키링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키링들 많이 많이 가입해서 저희 위키미키랑 함께 소중한 추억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공식 팬카페 그리고 브이라이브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Ki Ling 1기로 만나요, 우리.
네, 그럼 지금까지
Let's get crazy! 위키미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Ki Ling 1기 모집!
당신 첫 번째야.